어, 이제 대충 어, 그 binary search에 대해 binary tree search에 대해서 설명을 다 드렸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좀 그 찝찝한 문제 한 가지만 어, 말씀드리고 어, 십오 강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찝찝한 문제라는 것은 뭐냐면 음, 중복키 문제죠. 어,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binary search tree에서 어, 어떤 예, 다음 페이지 보면서 얘기할까요? 예, 중복키 문제가 있는데 이게 중복되는 키라는 것은 뭐냐면 예, 어떤 검색 구조 안에 예를 들어서 A라는 키가 있으면 A라는 키가 이렇게 중복해서 계속 들어갈 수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중복이 되어 있는 이런 키를 예, 다 이 네 개가 들어있으면 네 개를 다 접근할 수 있어야 어, 돼야 됩니다. 중복키가 제대로 처리된다 하면 예, 이런 find first나 find next 같은 함수를 이용해서 모든 중복된 키에 접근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예, binary search tree는요, 아까 봤던 binary search tree는 뭐 입력된 순서에 따라 틀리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어, 어느 것이 걸릴지 모르지만 하나만 딱 걸리고 나머지 대해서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참 애매합니다. 어, 방법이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예, binary search tree는 중복키에 대해서 제대로 처리를 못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체로는요. 어, 왜냐하면 이 트리란 것은 아까도 말했듯이 예, 비선형 자료 구조고 음, 그렇기 때문에 다음 요소라는 다음, 이전 이런 개념이 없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binary search tree에서 예, 이런 중복키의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예, 해결해 볼 것이냐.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습니다만은 가장 어, 쉽고 해볼 만한 어, 방법이 뭐냐면 예, binary tree와 linked list를 어, 결합하는 것입니다. 이 두 개를 결합하는 것인데요. 어, 예를 들어 이런 것이죠. 원래 여기에 지금 이게 없었다고 보시죠. 이런 게 없었고 원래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에 O라는 키를 어, O라는 키를 어, 삽입한다 이거죠. 원래 binary tree는 O라는 키를 새로 삽입하게 되면 이렇게 가고 어, 아마 어, 우리 구현으로 의하면 아마 어느 쪽으로 갈까요? 에, 아마 이쪽으로 갈 것 같습니다. 네, 크면 오른쪽으로 가라고 이렇게 구현했으니까요. O가 이렇게 이렇게 와서 예, 이렇게 붙겠네요. O가 예, 이쪽으로 붙게 됩니다. 그리고 또 O를 하면 또 이렇게 붙게 되고요. 예, 이렇게 말단까지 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예, 검색해서 내려가다가 어, 자기가 똑같은 키를 만나게 되면 이, 이 키, 이 노드 안에는 linked list가 있었어요. 자기가 똑같은 어, 그 노드를 만나면, 키를 만나면 그 linked list의 뒤에다가 그 키를 그냥 넣어버리라 이거죠. 즉 뭐냐면 이 binary tree의 입장에서 보면 예, 유일한 키로만 이루어져 있는 어, 트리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각 한 노드에는 예, 같은 키 값을 가지는 여러 개의 예, 자료가 연결되어 있는 이런 모양으로 어, 중복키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 find first 하면 딱 처음 찾은 놈이 find first 되고 find next 하면 next, find next 하면 또 next, 이렇게 예, find first와 find next를 구현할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구현하면요. 어, 그래서 어, 이런 방법으로 할 수 있다. 이런 방법으로 예, binary tree의 어떤 중복키 문제를 어, 해결할 수 있다는 이런 어, 제안을 드린 겁니다. 실제 구현은 여러분이 예, 직접 직접 한번 어, 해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재밌는 어, 그런 문제가 될 것입니다.